경찰은 제외예요. 원래 경찰이 예측했던 그 TO가 2,000명이었어요. 채용후보자 가겠습니다. 채용후보자. 일단은 여러분이 시험에 합격하시면 해야 될 게 많아요. 시험은 이제 여러분이 내년도에는 필기시험하고 면접만 보잖아요. 체력은 이제 패스제니까. 체력은 점수가 아니라 여러분부터는 이제 패스제가 되는 거고, 내년에는 이제 필기랑 면접만 점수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면접이 내년부터 정말 정말 중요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지금은 필기가 최저점이어도 체력으로 뒤집는 분이 있어요. 올해 2차까지는. 근데 내년 1차부터는 체력이 그냥 0점이야. 패스제야. 그래서 내년부터는 점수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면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여러분이 이렇게 봐가지고 시험에 합격했어. 합격하시면 서류를 엄청 많이 내야 돼. 딱 시험에 합격하는 그 순간 내야 될 서류가 12종이 있어요. 12종. 신원 진술서부터 해가지고 한 12개를 내야 된다고. 그거를 내야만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격을 하시면 뭐가 생기냐면 등록 의무가 생겨요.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시험 합격했는데 서류 안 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임용 취소가 됩니다. 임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합격하면 뭐가 생긴다고요? 등록 의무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등록을 하면 서류를 내면 이게 작성돼요. 채용 후보자 명부라는 게 작성됩니다. 등록을 하시면 채용 후보자 명부라는 게 작성돼요. 그럼 이제 서류를 내면 이 명부가 작성되는데, 이 명부라는 건요, 요 성적순대로 여기 필기랑 면접 합친 점수, 환산 점수라고 하죠. 이거를 이 성적순대로 성적 순위로 등재를 합니다. 뭐 1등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뭐 100등 해가지고 이렇게 성적 순위로 등재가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요 등재 순위에 따라서 임용이 됩니다. 등재 순위에 따라서. 근데 이제 경찰처럼 만약에 교육을 받는다 그러면 교육 성적에 따라서 임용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여러분이 배경 지식을 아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여러분이 시험에 합격하시고 서류를 내면 그 성적에 따라서 등재가 됩니다. 그러면 일단 임용은 등재 순위에 따르는 게 원칙이야, 일단은. 근데 경찰은 제외예요. 무슨 얘기냐면 일반 공무원들 있죠. 저기 구급 공무원, 지방직, 국가직. 그분들 어떻게 임용되는지 혹시 아세요? 이렇게 돼요. 저기 예를 들면 만약에 인천 지방직을 썼다, 내가 인천 지방직에서 임원에 뭐 20명을 뽑았다. 그러면 1등부터 20등까지 이렇게 나열을 해요. 성적에 따라서 이렇게 나열을 한다고. 이 사람들은 일괄 임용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여기 나열된 대로, 이 나열된 대로 여기 주민센터 있죠. 주민센터에서 한 명 빠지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빠지면 얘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임용은 공무원들은 여기 성적에 따라 등재해놓고 그 등재 순위에 따라서 임용을 합니다. 이렇게. 근데 경찰은 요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경찰은 중앙경찰학교를 가잖아요. 일반 공무원들은 교육이 없어요. 일반 공무원들은 그냥 와가지고 현장에서 배워. 근데 경찰은 중앙경찰학교라는 교육기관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무원들은 요거에 따르지만 경찰처럼 교육을 받으면 중앙경찰학교 있죠. 그 학교 성적에 따라서 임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임용이 전원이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순차적으로 돼요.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그 박근혜 정부 시절에 갑자기 그런 적이 있거든요. 원래 경찰이 예측했던 그 TO가 2,000명이었어요. 박근혜 정부 시절에 갑자기 그냥 뽑아! 이렇게 해서 갑자기. 그래서 원래 2,000명을 뽑다가 4,000명을 뽑아놨어요. 한꺼번에. 그랬던 시절이 있어. 근데 우리 경찰은 원래 2,000명만 뽑으려고 했다고. 근데 갑자기 2,000명이 늘어났죠. 그래서 중앙경찰학교 이렇게 교육 성적에 따라서 나열한 거야. 1등급에서 4,000등까지. 그리고 TO가 2,000개밖에 없어서 2,000명을 일단 임용시켰어. 일단 교육 성적에 따라. 그리고 나머지 2,000명은 6개월 있다 임용시켰어. 교육은 똑같이 받았는데 임용을 좀 늦게 시켰어요. 그만큼 월급이 좀 늦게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등록을 하면 명부가 작성되고 이 명부는 성적에 따라서 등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 등재 순위에 따라 임용되는 게 원칙이지만 교육을 받는 그런 공무원들은 교육 성적에 따라 임용이 됩니다.